러닝 부상과 응급처치 step by step 일 탄. 오늘도 화창한 월요일, 러닝만 하면 무릎 통증을 호소합니다. 참고 뛰어도 이번에는 아야, 정강이 통증을 호소하는데요. 이것이 바로 runner's knee와 shin splint라고 합니다. 초기에는 강도를 갑자기 올렸을 때 통증이 나타나는데 이때 휴식을 취하지 않고 계속 달리게 되면 빠르게 뛸 수 없게 되고 휴식 중에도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이처럼 처음에는 조금 땡기네, 조금 아픈 것 같은데 하는 정도로 나타나지만 이때 무시하고 계속 달리게 되면 만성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그럴 땐 이것만 기억하세요. 라이스 요법이에요. 첫 번째는 휴식입니다. 휴식을 통해 부상 부위를 보호하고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해요. 두 번째는 아이스입니다. 냉찜질은 부기와 통증을 감소시킵니다. 십오에서 이십 분씩 일에서 두 시간 간격으로 얼음을 수건을 감싸서 찜질합니다. 세 번째는 압박입니다. 탄력 붕대를 이용하여 적당한 압력으로 압박합니다. 출혈과 붓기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너무 꽉 조이게 되면 오히려 부종이 증가되어 역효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거상입니다. 부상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올립니다. 붓기 저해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라이스를 동시에 사용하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. 올바른 처치로 앞으로 더 즐겁고 안전한 러닝하세요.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? 나 이제 그만할래.
아이야. 오, 오, 괜찮아요? 오, 괜찮아요?
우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 그럼 이제 바이.